오늘은 캠핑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소형 텐트, 돗자리, 뭐 담요랑 쿠션.
밥 대신에 라면 먹을 거고요. 제가 원래 맥주를 먹겠습니다. 과일 도시락도 아이스박스 들고 가자. 잠시 후. 꽤 멀어?
한 500m에 하자. 좀만 쉬어야지. 뭔가 되게 힘든 느낌이야.
이미 힘들어.
빨리 집에 가고 싶어?
갑자기 오니까 좀 재미가 없는 것 같아. 아니, 자리가 불편해.
근데 나도 이게 저런 의자 같은 거 있으면은 그냥 저기 앉아서 계속 할 수 있는데.
제가 오늘 뭘 할 거냐면요. 한강에 이제 텐트 치고 캠핑을 갔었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남편이 이런 말을 했어요.
피서는 집에서 에어컨 틀고 하는 게 제일 좋아.
그래서 제가 또 남편 말을 정말 정말 잘 듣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집에서 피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되려나? 원터치 텐트입니다. 아, 반대로 폈어. 어떻게 지나가지? 아니, 집이 너무 좁네요. 약간 자연 컨셉으로 해야겠어. 자연 휴양림 같은 데 온 느낌이 들게 꽃 화분 같은 걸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 호원불 이렇게 밤에 키면 이렇게 분위기가, 이것도 여기 갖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아이스박스를 채워야 돼요. 제 먹을 것들이랑 채워오겠습니다. 캠핑 분위기다. 아이스팩을 좀 넣겠습니다. 굳이 냉장고 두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맥주를 넣겠습니다. 과일 도시락도 하나 싸도록 하겠습니다. 복숭아, 체리, 야, 이야. 네, 과일 도시락을 쌌습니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컨셉이니까 밥 대신에 라면 먹을 거고요. 제가 원래 컵라면 잘 안 먹는데 캠핑 가서 끓여 먹기 힘들잖아요. 컵라면 챙겼고요. 그래서 일회용 컵. 진짜 집에서 뭐 하는 짓이냐. 일회용 수저 막 모아놓은 거 안 쓴 거 이거 챙기겠습니다. 아이스박스 들고 가자. 아, 맞습니다. 여기 두고 세팅을 좀 할까요? 야, 이야, 이야, 이야. 짠. 짠. 풀자. 밤에 밥 다 먹고 고즈넉하게 이렇게 불 피우면서 막 하늘 별도 보고 이런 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짜자잔, 야광별입니다. 이거를 천장에 달아줄 거예요. 실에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결이 되려나? 엉켜불었어. 아니, 어쩔 수 없지. 뭐 이대로 해야지. 짜잔. 제가 또 이제 캠핑 같은 걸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개성 있게 캠핑장을 꾸미는 거예요. 조명도 달고 막 특이한 뭐 장식품들을 하던데, 그래서 저희 집에 줄 조명이 있어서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끄면 짜자잔, 여기도 켜고 예쁘죠? 집코피서를 아주 간절히 원했던 남편이 금방 온대요. 5분 내에. 그래서 어서 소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겠다.
짜자잔! 우리 집에서 피자하기로 했잖아.
아, 그래, 진짜 만들었네. 아, 오, 이게 완전 완벽하네.
어때?
되게 좋은데? 근데 진짜 피자 느낌이긴 하다, 이렇게 하니까.
짜잔.
오, 완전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음.
음.
음. 음. 이게 보이는구나.
근데 별이 잘 안, 별을 보기 위해서 이걸 꺼야겠어.
음.
근데 잘 안 보인다?
아, 이 촛불 때문. 음.
아, 나 저기서 피아노 쳐주려고 했는데 갈 수가 없어.
그래,
너무 좁아.
촛불.
어머! 엄마 불날 뻔했어.
음.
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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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뭔가 되게 불편하지 않아?
괜찮아.
뭔가 옆으로 밀 수가 없네.
응, 괜찮아.
너무 빡빡한데? 음.
혹시 피앙지도 만나는 거 아니겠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공고해 드린 바와 같이.